연속 확률 분포들 중에서요. 자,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정규 분포라고 하는 건데요. 자, 식을 일단 먼저 볼까요? 자, 확률 밀도 함수인데 OCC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당황해 할 필요 없고요. 자, 이것에 대해서 자, 간편하게 한번 조사를 해봅시다. 자, 요 E라는 숫자는요, 오일러 상수라기보다 자연상수가 맞겠네요. 자, 오일러의 이니셜 E를 따서 표현한 건데요. 자, E라는 자연상수 2.7 얼마의 값입니다. 그리고 이 파이라는 값은요, 3.14 얼마인 원주율로 알고 있는 거죠. 결국은 이거 숫자이고 이것도 숫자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아주 복잡한 자, 확률 밀도 함수를 구성하는 핵심적인 것은요. 자, 여기에 조그만하게 적혀있는 요 시그마, 그쵸? 표준 편차인데요. 그 시그마하고 평균에 의해서 이 식이 결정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OCC하고 어마어마한 이 식을 가지고 다니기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규 분포, normal distribution의 이니셜 딴 겁니다. 자, 거기에서 평균과 표준 편차 또는 분산에 대한 정보만 딱 적어놓고서 표현해주면 이것 전체에 대한 정보가 이 안에 쏙 다 들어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 분포를 좀 단순화시켜서 어떤 그래프 형태인지를 한번 확인을 해봐 볼게요. 자, 가령요, 매우 간단하게 평균을 0이었다, 표준 편차를 1이었다 라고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진 정규 분포를 특별히 이름을 가졌는데요. 표준 정규 분포라는 말을 씁니다. 자, 그럼 시그마에다 1을 넣고 m에다 0을 넣어서 표현해보면 식이 아주 간단해졌죠. 그죠? 자, 여기는 전부 숫자에 불과한 거고요. 자, 여기에도 그러면 x제곱에 대한 것만 문자고 나머지는 다 숫자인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러한 형태를 더 단순화시킨 것이 바로 이렇게 표현 내가 한번 해봤는데요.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나누기 2가 있는데요. 자, 일단 그래프 개형을 찾는 데에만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생긴 것의 그래프 개형을 한번 살펴볼게요. 말하자면 이것도 자, 이렇게 밑에 식과 좀 유사하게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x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건데 x제곱이라는 것 때문에 x에 마이너스 2를 넣거나 플러스 2를 넣거나 똑같은 함수값을 가지죠. 즉 이것은요, 우함수 그래프입니다. y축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이고 x의 숫자를 아주 크게 한번 넣어보세요. x의 숫자를 아주 크게 넣어보면 이 전체가 무한에 가까워집니다. 3x제곱이요. 그래서 0에 가까워지는 그래프예요. 아, 이렇게 0으로 가는 그래프구나. 그러면 이게 좌우 대칭이니까 왼쪽으로도 0에 가까워지겠구나 해서 이렇게 종 모양 형태로 생겨진 어떤 그래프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 그래프도 비슷한 그래프를 가질 것입니다. 자, 표준 정규분포가 그러한데요.
자, 그러면 요 평균하고 시그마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시그마가 세 가지 시그마가 있다 해볼게요. 큰 시그마가 있고 작은 시그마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정규분포 세 가지가요. 자, 이 식을 전부 다 이렇게 확률 밀도 함수로 표현하자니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만 표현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히 보면은요, 이 m이라는 것은 x에서 빼기 m을 한 걸로 봐서 평행 이동되었다고 볼 수 있죠. M만큼요. 여기서는 원점에 대하여 이렇게 y축에 대하여 대칭이었었는데, 자, 이 그래프 형태 전체가요, 이동되었다, 평행 이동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즉 원점의 위치 어딘가에 있다가요, 자, m만큼 평행 이동되어서 이렇게 이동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시그마라는 것은요, 자, 산포도의 일종이죠. 자, 이 그래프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말하는 건데, 자, 가령 어떤 그래프 하나를 내가 띄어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여기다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요, 자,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넓적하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길쭉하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넓적하게 생기는 경우를요, 표준 편차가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점점점 표준 편차가 큰 겁니다. 자, 이렇게요. 길쭉하게 되면은요, 표준 편차가 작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요 위치가요, 자, 그쵸? 위치가, 이 왼쪽에 있었느냐, 오른쪽에 있었느냐에 따라서, 그쵸? 평균의 위치가 결정이 되어지는 것이고요. 이 평균의 위치가 결정되어지는 것이고요. 자, 그럼 그래프가 있잖아요. 이렇게 납작한 그래프 형태가 되면 되는데 왜 이렇게 낮아질까요? 입니다. 왜냐하면 확률 밀도 함수라는 것은요, 그래프가 이 넓이가요, 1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넓어지는 대신에 높낮이가 낮아지지 않으면 그 넓이가 1이 되어지지가 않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 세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 봄으로써, 자, 시그마의 역할을 이해할 수 있겠네요. 한 번 더 정리하면 시그마라는 것은요, 산포도 일종이라서, 그쵸? 어떻게 된다고요? 이 너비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리고요, 이러한 분포 형태를 그럼 어떠한 그 정보들이, 그쵸? 어떠한 확률 변수들이요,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를까요? 라고 했습니다. 뭔가 자연현상이라고 아주 추상적으로 적어놓은 책들이 많지만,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자, 외력이 작용하지 않는 독립적 자연현상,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이야기인가 하니까 이 정규분포라는 것은 대략 한 1700년대 후반부쯤에, 자, 누군가가요, 자, 정리를 한 식인데 어디서 정리를 한 거냐면 앞단원에서 우리가 이항분포를 배웠었죠. 윷가락 던지는 이야기요. 자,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윷가락들이요. 자, 그것들이 윷가락이 굉장히 많을 때, 자, 얘네가요, 시그마 연산이 뭔가 굉장히 많아질 때, 자, 어떤 요 오일러 상수, 자연 상수의 형태로, 지수 법칙 형태로 유도한 과정을 정규 분포로 우리가 이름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내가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것의 핵심은 뭐냐면 외력이 작용하지 않을 때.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자, 프랑스의 어떤 물리학자가 있었는데요. 자, 뽀아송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 뽀아송이라는 분이요, 외력이 작용하는 경우에 어떤 분포를 나타낸 적이 있었는데, 자, 그것을요, Poisson distribution이라 그럽니다. 자, 우리가 이 distribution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요. 자, 연속 확률 분포 중에서, 자, 그쵸? 분포 종류가 한 10가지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뭐 다른 여러 가지 형태, 뭐 chi distribution, 무슨 Poisson distribution 등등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는 우리 외력이 전혀 작용하지 않는 자연현상 그대로를 표현한 것을 정규 분포라고 우리가 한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외력이 작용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자, 어쨌거나 조금 어려운 말을 하게 돼버렸네요. 자, 그래 놓고 우리는 이렇게 복잡한 거, 평균이 주어졌고 표준편차 주어진 걸 일반적으로 우리가 계산하려고 하는 것이지만, 자, 우리가 이 계산들을요, 나중에 적분을 해야 되잖아요. 적분을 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다 적분해서 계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비법을 사용하게 될 텐데, 자, 그때 우리가 사용할, 그쵸, 분포 형태가요, 표준 정규 분포표. 이거를요, 우리가 책 뒤편에 보면은, 자, 표준 정규 분포표를 만들어 가지고요, 모든, 대부분의 값들에 대해서 계산을 해놨어요. 적분을 할 때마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것을 표준 정규 분포를 기준으로 해서, 자, 얘네를, 값을 얻어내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내가 뭔가를 하나 소개를 해놨습니다. 확률을 계산하기는 하는데요. 좀 특별한 방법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어쨌거나 우리는 어떤 확률을 계산하기 위해서 확률 분포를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요. 자, 이것을 계산하기 위해서 연속 확률 분포이기 때문에 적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 fx 확률 밀도 함수가요, 너무너무 복잡합니다. 그렇죠, 그죠? 자, 이것을 다르게 판단하는 방법을 그 다음 무비 클립에서 우리가 다루게 될 거지만, 책에서 다루고 있지 않은 방법으로서 하나 내가 접근을 한번 해봐 볼게요. 치환법에 의해서 한번 접근을 해볼 건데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과연 이것을 적분하려고 합니다. 자, 치환을 할 건데요. 자, 여기 보면 아주 미묘한 값이 보입니다. x-m 나누기 시그마 보입니까? 그것을 z라는 새로운 확률 변수로 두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쵸. 적분 구간이요, A에서 B까지라 되어 있는데, 자, 그것이, 자, 요 z라는 치환값에 의해서 X자리에 A를 넣은 거, 자, 그리고 X자리에 B를 넣은 것이 적분 구간이 새롭게 형성되어서 Z1에서 Z2까지 범위가 형성되겠죠. 자, 그리고, 자, 우리가 Z에 대해서 치환을 했기 때문에 양변을 미분을 했어요. 자, 요 Z를 dz로 바꾸었다면 요 X는 시그마분의 1의 dx가 되겠죠. 왜? 요 m은요, 그 미분값에서 사라지는 값이고, 시그마분의 1이 x의 계수이기 때문에 시그마분의 1의 dx가 남습니다. 자, 그러면 요 dx 대신에요, 자, dx하고 여기는 시그마분의 1하고를 결합시켜가지고 그것이 dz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식이 아주 간편해졌어요.
그런데 그 간편해진 식이 자세히 보니까 어떻게 생겼냐면 요 위에서 조금 전에 표준 정규 분포의 모습인 요 확률 밀도 함수와 정확하게 동일하죠. 자, 그래서 평균이 0이고 그리고 표준 편차가 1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어떤 적분 과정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Z에 대하여 자, Z이 그러한 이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인데요. 이 Z이요. 그 Z이 Z1 이상 Z2 이하의 확률 값으로 계산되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좀 전에 Z1을 뭐라고 두었었나요? 적분 구간으로서 이렇게 두었었죠. Z2는 이렇게 두었었는데, 자, 그것을 범위로 하는 그쵸, 확률이다. 이렇게 봐주면 된다는 이야기네요. 자, 이것에 대한 값 찾는 것을 그 다음 무비 클립에서 설명을 할 것인데, 자, 여기서는 우리가 그 책에서 다루고 있지 않은 내용으로서 적분을 통해서 한번 이렇게 유도를 해봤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에서 다른 방법으로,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이 과정을 유도하는 과정을 설명하게 될 겁니다. 잘 한번 정리를 해주기 바랍니다.